안녕하세요. 한별다육입니다. 제가 오늘은 분갈이를 하려고 하는데요. 요즘에는 날씨가 좀 덥고 그리고 습도도 이제 점점 높아지고 앞으로 장마도 올 거고 그렇기 때문에 분갈이 하기는 조금 걱정되긴 하지만 그래도 얘네들은 꼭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분갈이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잠깐 소개시켜 드릴게요. 얘는 연봉금이에요. 요렇게 붙어 있었는데 제가 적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요렇게 말려서 뿌리를 내릴 거고요. 그리고 얘네들은 여기에서 나온 잎꽂이입니다. 그리고 이제 얘는 지금 화분에 심어 주려고 하는데요. 흙을 털지 않고 그대로 그냥 심어 주려고 해요. 얘는 제가 요즘 영상에 가끔 소개되는 스피드 다육에서 2만원을 주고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얘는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금이에요. 지금 요쪽으로 지금 잎장 변이가 지금 오고 있거든요. 금 색깔도 잘 들을 것 같고 앞으로 더 이렇게 크면은 예뻐질 것 같아요. 얘도 이렇게 화분 뿌리를 정리하지 않고 그대로 키우겠습니다. 얘도 스피드 다육에서 10,000원 주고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슈가토 좀 넣고요. 흙을 좀 채우고 그대로 뿌리 털지 않고 그대로 앉히겠습니다. 이제 영상 보면은 이렇게 적심을 하고 나서는 여기 위에다가 마데카솔이나 루톤을 이렇게 발라주시고 하는데 저는 루톤이나 마데카솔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말려주려고요. 서늘한 데다가 두고 말려보겠습니다. 그래요. 지금 여기다가 슈가토 좀 넣었습니다. 파랑새도 털지 않고 그대로 넣어주겠습니다.
제가 파랑새를 좋아해요. 연봉도 좋아하고요. 그런데 그래서 지금 제가 파랑새는 지금 여러 아이 집에서 키우고 있거든요. 그런데 얘는 금아이는 처음 키워봐요. 금아이들은 직사광선에 두면 안 된다고 하니까 얘네들은 그냥 키핑장에 안 보내고 제가 집에서 그냥 창틀 위에다가 놓고 키워볼까 생각 중입니다. 저는 적심은 잘 안 하거든요. 적심은 잘 안 하는데 글쎄 적심을 해서 이렇게 얘 따로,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로제트 따로, 얘도 좋은데 얘네들 이렇게 각각 키워가지고 이제 예뻐지게 만드는 것도 중요하고 좋은데, 저는 이것보다도 더 좋은 거는 얘네예요. 연봉금 얘네 잎꽂이 할 애들을 여기에서 뗀 거거든요. 얘네들 잎꽂이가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laughs> 아주 얘네 잎꽂이가 기대가 돼요. 이렇게 해서 연봉금하고 파랑새 금을 분갈이 해줬고요. 얘네를 조금 물은 당분간 안 줄 예정이에요. 조금 한참 있다가 줄 예정이고요. 지금 한번 반 그늘에서 잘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